오늘 열어볼 박스는 어 제가 쥴리상점 인스타 라방에서 구매했던 고전, 고전 문구랑 그리고 가챠들 요거를 한번 열어보려고 합니다. 어, 이것도 제가 받은 지 한 두 달이 지난 것 같은데 어, <laughs> 마찬가지로 귀찮아서 아직 열어보지 않고 지금 박스에 보관만 이렇게 해놨었는데 어, 요즘에 제가 박스를 하나하나씩 정리를 하고 있어서 이번 기회에 이 쥴리상점 구매 목록들도 하나씩 정리해 볼게요. 어, 가장 먼저 열어볼 제품은 제가 이렇게 가챠를 좀 많이 구매를 했어요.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키링, 키링도 샀고, 그다음에 이건 뭐지? 아, 온도계 가챠랑 그다음에 버스벨, 버스벨 가챠도 샀고, 어, 아마 이거는 다 이렇게 키링인데 디자인이 다른 키링들로 제가 구매를 했을 거예요. 지금 받은 지 너무 오래돼서 정확하게 기억이 또 <laughs> 잘 안 나서 이거를 하나씩 다 열어볼게요. 가챠를 하나씩 열어볼 건데 요 키링들 먼저 한번 열어볼게요. 제가 이거를 아마 종류별로 하나씩 다 구매를 하고 어, 몇 개는 추가로 더 구매한 제품들이 있을 거예요. 종류는 총 다섯 가지. 첫 번째로 볼 키링은 이렇게 별사탕이 들어있는 키링이에요. 제가 일본 요런 스타일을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 <laughs> 이거 라이브 방송에서 보자마자 바로 이렇게 키링 걸 수 있는 군번줄이 있고요. 굉장히 귀엽죠? 요거 하나. 그다음에 두 번째로 키링을 보면 이번에는 이렇게 솜사탕 안에 솜사탕이 들어있는 키링이에요. 이거 하나하나 다 너무 귀여워서 도저히 참아지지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솜사탕도 하나 구매를 했고, 그 다음 또 키링을 보면 이번에는 이게 뭘까요? 뭔가 길쭉한 막대기 같은 게 들어있는데 어, 무슨 간식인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이 디자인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요거 열어보면 이번에는 좀 납작한 이런 동글동글한 간식이 들어있는 키링이에요. 이거는 이 캐릭터가 너무 귀엽네요. 이 너구리랑 토끼 같은데 귀여운 캐릭터가 있는 간식 키링이었어요. 그 다음에 요거 또 열어보면 이번에는 이렇게 동글동글한 간식이 들어있어요. 어, 포장지 디자인은 저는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 동글동글 간식. 다섯 번째. 그래서 총 다섯 가지 디자인이 있는데 하나씩 보면 이렇게 별사탕까지 총 다섯 개의 간식 키링이었어요. 저는 이거 키링 너무 마음에 들어요. 너무 귀여운데요? 근데 좀 길쭉하다 보니까 지금 <laughs> 어디에 달아줘야 될지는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귀엽죠? 이렇게 간식 키링 다섯 개 일단은 종류별로 하나씩 살펴봤고요. 제가 사실 다이소에서 이 간식을 이렇게 좀 구매한 적이 있는데 이런 느낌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사실 이 간식 그렇게 막 맛있거나 하진 않는데 뭔가 좀 일본 간식 느낌이라서 제가 바로 골랐던 거였거든요. 한 몇 개 먹고 지금 세 개가 남아있어요. 제가 확실히 이런 느낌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추가로 열어볼 게 제가 이 키링을 하나씩 구매한 것도 있고 이렇게 하나씩 더 구매한 것도 있어요. 먼저 별사탕. 별사탕은 제가 두 개씩 구매를 했고 이거는 아, 아까 봤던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길쭉길쭉한 간식이 들어있는 이 아이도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. 어, 별사탕은 제가 세 개를 구매했네요. 별사탕은 두 개가 아니고 세 개. 그 다음에 요 동글동글한 납작한 간식도 두 개를 구매를 했어요.
음. 보면은 아이고, 이렇게 간식 키링을 잔뜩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 각각 종류마다 다 두 개씩 구매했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은 요 정도로 만족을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열어볼 게, 어, 제가 요 버스 벨 이 가챠를 구매했는데 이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저는. 그래서 보면은 디자인은 총 네 가지가 있어요. 이렇게 세로로 된 거 두 개, 가로로 된 거 두 개. 맞나? 어, 이렇게 어쨌든 좀 <laughs> 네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로 이 노란색 먼저 볼게요. 이렇게 노란색 버스 벨인데 이게 뒤에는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붙여줄 수 있는 그런 가챠예요. 빼주고, 이게 신기한 게 누르면 소리가 나요. 여긴가?
お降りの際、車内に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願います。
이렇게 멘트가 나오는데 이거 그때 라방에서 어떤 분이 멘트 해석을 해주셨는데 이제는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 세로로 된 버스벨 하나, 그 다음에 이것도 버스벨인데 가로로 되어 있어요. 이것도 자석이 왜 이렇게 돼 있지? 자석을 원위치에 붙여주고 이것도 한번 눌러볼게요.
次、止まります。バスが停留所に停車してから席をお立ちください。
이렇게 다른 멘트가 나오는 버스벨이었어요. 그리고 버스벨이 뒤를 빼주고 이거는 실버. 저는 노란색보다 이 실버가 더 예쁜 것 같아요. 실버 세로 먼저 한번 눌러볼게요.
お降りの際、車内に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願います。
이렇게 멘트를 알아들을 수 있으면 너무 좋을 텐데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마지막, 제가 버스벨은 다 하나씩 구매를 했어요. 이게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. 이렇게 실버 가로형이고 이렇게 붙여주고 뺄게요. 이것도 한번 소리를 들어볼게요.
次、止まります。バスが停留所に停車してから席をお立ちください。
이렇게 멘트가 뭐 똑같을 수도 있는데 귀여워서 버스벨 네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.
お降りの際、車内にお忘れ物のないようご注意願います。
<laughs> 귀여워. 너무 만족스러운 가챠예요. 이렇게 버스벨. 그 다음에 요거는 아마 온도, 온도계인가? 이거는 품절인 것도 있어가지고 총 종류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저는 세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. 제가 구매한 색상 한번 보여드릴게요. 먼저 이렇게 민트색 요런 가챠를 구매를 했고요. 이것도 뒤에를 빼주면 소리가 났던 것 같아요. 어, 아닌가? 아, 여기 뭐가 있네요.
ああ、この湯はどんのすげえぬくとい。
<laughs> 뭐라고 하는 걸까요?
ああ、この湯はどんのすげえぬくとい。ああ、この湯はどんのすげえぬくとい。
<laughs> 버튼은 세 개인데, 어, 세 개 다 눌렀을 때 멘트는 같은 멘트가 나와요. 이거 소리 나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위에를 켜줘야지 소리가 나더라고요. 그래서 요 윗부분 꼭 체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 민트색 하나 구매를 했고, 그 다음에 다음은 노란색, 어? 어? 뭐지? 이렇게 끼워주면 다행히 잘 들어가요. 뒤에 한번 빼주고 전원을 켜준 다음에
フ ロン湯はあちいなり、うべな。
이렇게 멘트가 나오는 가챠예요.
フロン湯はあちいなり、うべな。
아까 봤던 민트색이랑 다른 멘트가 나오고요. 써져 있는 온도도 다르네요. 이거는 사십 도, 요거는 사십오 도. 두 개를 구매를 했고, 마지막 가챠. 음, 저 이거 못 산 줄 알았는데 샀었군요. 이게 이제 초인종, 초인종 가챠인데 사실 제가 제일 가지고 싶었던 거는 요 수화기가 달려있는 요 흰색 가챠가 제일 갖고 싶었는데 제가 선착순에 실패를 해서 요 아이는 못 구했고, 제가 구매한 게 아마 요 두 개, 둘 중에 하나일 거예요. 보면은 이렇게 저는 실버로 구매를 했고, 여기 사진은 교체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때 쥴리상점 사장님께서 여기 귀여운 캐릭터를 넣어 놓으셨는데 너무 귀엽더라고요. 저도 여기에는 바꿔줄 예정이에요. 이것도 한번 눌러볼까요?
お届け物です。
이렇게 짧은 멘트가 들어있고, 여기 보면은 종이를 꼈다 뺐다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빼주고 원하는 걸 넣을 수가 있어요.
ごめんください。
아, 여기 누를 때마다 멘트가 바뀌네요.
お届け物です。
아, 멘트는 두 개였어요. 이렇게 남자 목소리 하나, 여자 목소리 하나. 이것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렇게까지 가챠를 구매를 했습니다. 이렇게 가챠랑 키링 한번 열어봤고, 제가 이것만 구매한 게 아니고 고전문구도 같이 구매를 해서 그 고전문구들도 하나씩 열어볼게요. 어, 고전문구 먼저 볼 제품은 필통들이에요. 어, 제가 막 그렇게 필통 욕심이 많지 않은 줄 알았는데 <laughs> 이번에 라방 보면서 느낀 게 제가 필통을 꽤 좋아했더라고요. 그래서 첫 번째로 이 키티 필통을 구매를 했어요. 눌러서 열어보면 이렇게 이 단으로 되어 있는 필통이에요. 이거 어릴 때 굉장히 어, 이런 이 단 필통 많이 쓰잖아요. 썼잖아요. <laughs> 정말 추억의 그런 이 단 필통이에요. 이거 친구들이랑 카코하러 갈 때도 여기에 간단하게, 어, 뭐 스티커도 넣고 뭐 펜 넣어가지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고전 문구인데 상태가 아주 좋아요. 깨끗하고, 음, 굉장히 마음에 드는 필통이에요. 보면은 헬로키티 이 단 사출 필통 이렇게 되어 있고, 보면은 제조 연월이 이천십사 년 이월로 되어 있어요. 이게 십 년이, 십 년이 된 필통이네요. 그래서 이렇게 키티 필통 하나, 그 다음에 스누피 필통이에요. 요거는 이 뭐라 해야 되지? 그 두꺼운 비닐 같은 그 튜브 같은 느낌의 그런 필통이고, 이렇게 지퍼에는 우드스탁 캐릭터가 그려져 있어요. 열어보면 안에는 이렇게 한 칸으로 되어 있는 필통이에요. 이거는 똑같은 제품이 하나 더 있었는데 요, 그 이쪽이 좀 떼타 있는 제품이 있었는데 저는 운이 좋게 요 깨끗한 새 상품으로 받았습니다. 이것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렇게 스누피 필통 하나, 그 다음에 리라쿠마. 이 리라쿠마는 그냥 보자마자 너무 귀여워서 바로 신청을 했어요. 이거는 제조 연월을 보면 이천십이 년 일월이에요. 이거는 십이 년 정도가 된 필통입니다. 이렇게 옆에를 당겨서 열어주면 어, 요렇게 아래 한 칸, 그리고 위에 한 칸 이렇게 따로따로 나뉘어져 있는 이 단 필통이에요.
이렇게. 이게 디자인이 제 기억으로는 한 세 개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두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. 마찬가지로 제조 연월은 이천십이 년 일월. 이거는 이렇게 디자인이 가로로 되어 있어요. 똑같이 옆에를 당겨서 열어주면 아래 한 칸, 위에 한 칸, 이렇게 총 두 칸으로 되어 있는 필통이에요. 리락쿠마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그래서 제가 구매한 필통은 이렇게 총 네 가지를 구매를 해봤고, 제가 리락쿠마 요 제품을 보고 너무 귀여워서 다른 리락쿠마 제품도 구매를 같이 했어요. 다음에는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제가 <laughs> 리락쿠마 이런 문구 세트 같은 거를 구매를 했어요. 처음 볼 거는 요 제품. 이거는 그 조금 작은 사이즈, 이렇게 손바닥만한 사이즈의 어, 가방. 가방이라 해야 될까요? 이거를? 이렇게 지퍼로 열어서 보면, 아, 요거 제가 추가로 구매한 걸 넣어놨었네요. 이렇게 소지품 담아서 들고 다닐 수 있는 이런 리락쿠마 가방이에요. 이거는 제조 연월이 이천십일 년으로 되어 있어요. 여기 조금 이렇게 눌러가지고 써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귀여운 리락쿠마 가방을 하나 구매를 했고, 그 다음에 이 제품. 이거는 아예 이렇게 세트로 판매를 하는 거였어요. 그래서 요게 그때 한 개 있었나? 두 개 있었나? 그래서 <laughs> 마음이 급해가지고 진짜 열심히 키보드를 쳤던 그런 기억이 나요. 그래서 이건 제가 한번 열어보기는 했었는데 안에 보면은 이렇게 또 필통이 들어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겉에 이거는 어, 소지품 넣어서 들고 다닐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고, 안에 내용물도 한번 꺼내볼게요. 이렇게 꺼내서 보면은 필통이랑 스티커, 자, 볼펜, 연필, 샤프, 지우개, 뒤에 보면 노트까지 들어있는 것 같아요. 보면은 어, 이게 테이프로 고정이 되어 있네요. 아이고, 이렇게 리락쿠마 필통, 이거는 일 단 철제 필통이에요. 이렇게 필통이 하나 들어있고, 어, 캐릭터가 같이 있어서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이런 일 단 필통. 아, 뒤에 그림도 너무 귀여운데요? 이 제품이 하나 들어있었고, 이거는 제조 연월이 모르겠어요. 안 보이네요. 그리고 리락쿠마 자, 이렇게 귀여운 리락쿠마 자도 하나 같이 들어있습니다. 십오 센티미터 자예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리락쿠마 튜닝 스티커. 이렇게 좀 올록볼록한 스티커가 들어있어요. 스티커 꺼내서 보면 이렇게 스티커 한 장이 같이 들어있고요. 요 에폭시 스티커라고 해야 될까요? 요런 느낌의 스티커 올록볼록한 게 들어있습니다. 그 다음에 연필. 이렇게 귀여운 노란색 리락쿠마 연필 세 자루 같이 들어있고 연필이랑 세트인 요 지우개까지. 그리고 볼펜. 이렇게 볼펜 하나, 그리고 샤프 하나. 안에 샤프심은 들어있지 않고요. 이렇게 귀여운 리락쿠마 샤프랑 볼펜이 같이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에 어, 밑에 노트도 들어있네요. 네? 이거는 왜 박스가 어, 높이를 맞춰주기 위한 그런 박스인가 봐요. 이렇게 <laughs> 박스 하나 들어있고 리락쿠마 노트. 이렇게 노트를 보면 겉에 이렇게 리락쿠마가 노트를 감싸는 이런 디자인이에요. 굉장히 특이하면서 귀엽네요. 안에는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이렇게 줄 노트가 들어있습니다. 사이즈가 생각보다 좀 커요. 이렇게 노트 하나, 그리고 마지막에도 노트. 이거 어릴 때 그 우리 뭐라고 하죠? 그 연습장? 그런 <laughs> 느낌의 노트가 하나 들어있는데 마찬가지로 속지는 줄노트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뒷면도 귀여운 리락쿠마가 그려져 있고요. 이거는 좀 얇은 편이에요. 스프링도 얇고요. 이렇게 노트 두 권까지 같이 들어있었습니다. 이건 진짜 어릴 때 그런 추억의 문구 세트 같은 느낌이에요. 사실 저는 이 가방이 더 탐나서 구매를 한 이유도 있기는 한데 요 필통이랑 연필, 볼펜 샤프도 잘 써주겠습니다. 일단은 박스채로 그대로 보관을 해줄게요. 이렇게 다시 보관을 해주고 아마 이게 제가 그때 라방에서 구매했던 제품 중에 가장 비싼 <laughs> 제품이었을 거예요. 리락쿠마 이렇게 두 개. 짠! 다음으로는 키티. 제가 키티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었는데 이거는 라방에서 보자마자 진짜 안 살 수가 없었어요. 이렇게 핑크색 키티 가방이고요. 사각 투명 파우치. 아까 이렇게 리락쿠마 파우치도 구매하긴 했는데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. 그리고 두께도 얇고. 근데 요 키티는 옆에도 빵빵해서 리락쿠마보다는 더 많은 양의 제품을 수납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열어보면 안에 이렇게 되어 있고 뒷면까지. 그리고 옆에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 있어서 간편하게 들고 다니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.
저는 카꾸용으로 써주기 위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. 이거는 다음번에 친구들 만날 때 바로 여기에다 챙겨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귀여워요. 태그마저도 너무 귀여운 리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제품 하나. 짠! 제가 컵 세트를 구매를 했는데 혹시 이 캐릭터 아시나요? 메이지? 저 어릴 때 이 메이지 캐릭터를 굉장히 좋아했었거든요. 그래서 보자마자 어, 이거는 무조건이다 하고 고른 제품이에요. 이게 좀 오래돼서 포장이나 이런 봉투가 좀 조금 지저분한 편이기는 해서 저는 이거를 실사용으로 쓰려고 구매한 건 아니고 이렇게 세 개, 제가 책상에 이렇게 친구한테 선물 받은 컵을 이렇게 필통처럼 연필꽂이처럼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기 하나 그리고 둘, 이렇게 둘 다 친구한테 선물을 받았어요. 이렇게 선물 받은 컵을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이 세 컵도 연필꽂이처럼 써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. 그러면 디자인 하나씩 자세히 볼게요. 먼저 초록색. 이렇게, 아, 메이지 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 귀여운 메이지가 그려져 있는 컵 하나, 그리고 노란색. 이거 안에는 한번 닦아줘야 될 것 같은데 겉에만 보면 이렇게 코끼리랑 같이 있는 디자인이고, 마지막 화이트. 이렇게 뭔가 축제하는 듯한 느낌의 그런 디자인이 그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이것도 제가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이렇게 연필꽂이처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그 다음에 제가 구매한 거는 또 키링이에요. 이렇게 인형 키링을 구매를 했는데 이렇게 메론빵 거북이, 문어, 개복치. 제가 별명이 개복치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 개복치도 꼭 구매를 해줬고, 그 다음에 이거는 고로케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두 개가 세트로 들어있어요. 그래서 요거는 너무 귀여워서 구매를 해줬고, 새우튀김. 제가 새우튀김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안 사면 후회할 것 같아서 요 새우튀김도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다섯 개는 사이즈가 좀 작은 키링이고 두 개는 사이즈가 생각보다 커요. 요 핑크색 파르페 키링 하나, 그리고 카레. 제가 또 카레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카레는 보자마자 <laughs> 바로 골랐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인형 키링들도 제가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 총 일곱 개 구매를 해봤어요. 이런 거북이는 자꾸 볼 때마다 메론빵 거북이밖에 생각이 안 나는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아까 그 리라쿠마 가방에 들어있던 요 키티 제품들. 이거는 헬로키티 자예요.
이렇게 십육 센티미터로 되어 있는 플라스틱 헬로키티 자고, 요것도 그냥 디자인이 귀여워서 제가 구매를 했어요. 이거는 그냥 사-, 실사용 용도라기보다는 그냥 좀 보관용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편지지. 핑크색 하나, 빨간색 하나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안에 장수가 꽤 많이 들어있어요. 열 장. 총 열 장이 들어있는 헬로키티 편지지고, 이것도 핑크색으로 되어 있는 총 열 장 들어있는 헬로키티 편지지입니다. 그래서 제가 구매한 제품은 여기까지 구매를 했어요. 어, 저는 더 많을 줄 알았는데 막상 열어보니까, 어, 그렇게 많은 느낌은 아니네요. <laughs> 더 살 걸 그랬나? 어, 요렇게까지는 구매를 했고, 어, 쥴리상점 사장님께서 덤으로 같이 보내주신 스티커가 있어서 그것도 한번 같이 봐볼게요. 이렇게 스티커를 잔뜩 보내주셨어요. 그 중에서 코난. 제가 또 코난을 엄청 좋아하잖아요. 근데 이런 코난 스티커를 하나 넣어주셨는데 이게 반짝반짝한 스티커라서 너무 예뻐요. 그리고 스티커 뒤에 이 배경지가 큰 코난 얼굴이 그려져 있는데 이게 너무 매력있는 스티커예요. 이렇게 코난 스티커 하나, 그 다음에 알파벳 스티커, 이렇게 포차코랑 마이멜로디 알파벳 스티커도 하나 넣어주셨어요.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데코템으로 쓸 수 있는 이런 스티커도 총 네 장을 넣어주셨습니다. 그리고 이거 너무 귀여워요. 여기 <laughs> 고양이 스티커인데 이렇게 멘트가 들어있어요. 흥, 싫은데 이게 나야. 응, 그렇구나. 이런 식으로 <laughs> 멘트가 들어있는데 이 멘트가 너무 귀여워요. 저는 이 그림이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너무 귀엽지 않아요? 그래서 이렇게 덤으로 넣어주신 스티커까지 한 장씩 봤습니다. 자, 이번에 쥴리상점 그 만화책 판매하시는 라방도 들어가서 신에게도 잣는 그 아트북을 구매를 했는데 이제 그거는 아마 다음 주 정도에 받아볼 것 같아요. 이렇게 쥴리상점 인스타 들어가시면 라방 공지가 떠요. 그래서 팔로우 하시다가 원하는 그런 라방이 있으면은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만화책을 잔뜩 구매하고 싶었는데 다음에는 만화책을 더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쥴리상점에서 구매했던 제품들을 열어보았습니다. 어, 인스타 라방으로 이렇게 뭔가 선착순 느낌으로 구매하는 재미가 굉장히 쏠쏠하더라고요. 물론 원하는 제품을 못 구할 때의 아쉬움도 크기는 하지만 한 번쯤은 구매 도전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! 안녕!